책 읽어주는 Ppuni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일. 모든 것에 시작된 전쟁. 옛날 평화롭고 번영하던 선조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다. 선조국은 정의롭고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했지만 이웃에 위치한 선촉국은 끊임없이 국경을 위협하며 선조국의 안정을 흔들고 있었다. 선촉국의 위협이 점점 심해지자 선조국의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고 왕의 결정에 이목이 집중되었다. 선조국의 왕 세이안은 지략이 뛰어난 지도자였고 젊은 시절부터 전쟁에서 수많은 승리를 이끌어낸 무예의 달인이었다. 그는 전장에서 두려움 없이 군대를 이끌었고 그의 이름은 곧 선조국의 강함을 상징했다. 하지만 선촉국이 대규모 침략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세이안 왕은 평소와는 달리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이 전쟁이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닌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결정적 순간이 될 것을 직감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세이안 왕은 꿈속에서 낯선 예언자를 만났다. 예언자는 암흑 속에서 나타나 말했다. 왕이여, 당신의 선택은 승리와 패배의 문제가 아니다. 전쟁의 끝에서 당신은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게 될 것이다. 왕은 이 말에 크게 당황했지만 자신이 이끄는 나라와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예언을 외면하기로 했다. 그는 더욱 결단력 있게 전쟁 준비를 진행했고 최정예 군대를 모아 직접 이끌기로 결심했다. 출정의 날이 밝았다. 병사들은 왕의 연설을 듣고 사기가 충만해졌고 그들은 적국으로 진격하기 시작했다. 전쟁의 서막이 열리자 선조국의 군대는 초반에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다. 그들은 선촉국의 방어선을 하나씩 무너뜨렸고 적들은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전선이 깊어질수록 상황은 점차 변하기 시작했다. 선촉국의 군대는 갑자기 강력한 저항을 펼치며 비밀 무기를 꺼내 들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세이안 왕은 직접 선두에서 병사들을 지휘하며 전장을 누볐지만 그 순간 예언자의 말이 머릿속을 스쳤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한밤중 왕은 적진 깊숙이 숨어있던 어둠의 군단과 마주하게 되었다. 이 군단은 마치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은 붉게 타오르고 있었고 힘이 인간을 초월한 듯 했다. 왕과 그의 병사들은 압도당할 위기에 처했다. 이 위기 속에서 세이안 왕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적과 맞서 싸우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검을 높이 들고 마지막 결전을 준비했다. 하지만 그의 가슴 한켠에는 예언자의 경고가 다시 떠올랐다. 그가 잃게 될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 전쟁의 승리와 함께 찾아올 그가 예상하지 못한 운명의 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예상하지 못한 운명의 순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